네, 안녕하세요. 전진욱입니다. 이번 피그마 강의에서는요, 여러분들한테 강의했던 이 원본 파일을 제공을 해 드릴 예정이고요. 강의를 듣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듣게 되면 어떤 기능을 알 수 있고 습득할 수 있는지 먼저 설명드릴게요. 간단하게. 일단 화면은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될 것 같고요. 이런 화면을 만들게 될 것 같고요. 프로토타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카카오페이를 프로토타입으로 간단하게 만들어 봤고요. 맨 처음에 인트로 화면에서 로고를 탭을 하면요, 네, 계좌번호 은행 넣는 게 나오고, 이거 카카오페이 중에서 이 송금 부분만 딱 프로토타입을 만들 거거든요. 예, 송금 부분이에요. 송금 부분. 여기서 은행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, 탭을 하게 되면은 이제 키보드 글자 자판이 나오고요. 바닥을 찍게 되면 없어지고요. 계좌번호를 선택하면은 이 키패드가 나오고요. 그리고 여기서 자주 찾는 메뉴를 누르면요, 이렇게 자주 찾는, 최근에 날짜별로 이렇게 나오고요. 요거는 스크롤이 가능하고요. 백 버튼 눌러서 돌아갈 수 있고요. 은행, 이렇게 이게 은행 이미지는 아닌데 그냥 대략적으로 여기에 은행 로고가 들어가 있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백, 그리고 친구 사진과 이름, 그리고 즐겨찾기, 색깔 설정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백, 그리고 계좌, 은행, 은행 로고는 아니지만 은행하고 계좌번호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제 은행 계좌번호를 다 넣었다. 그러면 확인 누르고요. 그러면 떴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확인 누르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현재 얼마 있는지 보여주고요. 확인. 그리고 얼마 보낼지, 그리고 보내는 사람, 보내기. 송금 완료된 거예요. 그러면 이제 확인. 그러면 다시 맨 앞으로 가고요. 네, 요런 카카오페이에서 송금 부분에 관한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 다음 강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